아름다운 축복입니다. 아, 벌써 일월이 지나가고 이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월 한 달도 하나님의 큰 사랑과 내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꼭 기억할 것이 네 단어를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은 천국 생활을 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이 땅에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려고 그러면 여러분 예수 믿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삶을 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은 그 천국을 여는 열쇠예요. 제가 이월 달 천국 시리즈를 좀 말씀을 쭉 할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알아야 천국의 시리즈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는 말씀들을 여러분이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여는 신앙생활에 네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 비유는 너무도 유명한 비유죠. 마태복음 십삼 장이 비유가 나오는데 비유장인데 비유장이 제일 첫 번째 나오는 비유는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여러분, 이건 천국 비유예요. 우리 말씀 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의 말씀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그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우리 지금 비유로 말씀하셨던 놀라운 이유는 천국의 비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에 말씀하신 모든 비유의 많은 비유들은 천국 비유입니다. 근데 이 비유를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씨 뿌린 자가 나가서 씨를 뿌릴 때 네 가지 밭에 떨어진다. 길가 밭 떨어진다. 근데 결실 못 맺는다. 돌짝밭 떨어진다. 절대 결실 못 맺는다. 가시떨기밭 떨어진다. 절대 결실 없다. 여러분, 씨 뿌린 자가 아무리 천국 말씀을 뿌릴지라도 그 마음밭이 길가나 돌짝이나 가시떨기밭에는 절대 열매가 없습니다. 근데 한 가지 밭, 좋은 땅에 떨어지면, 좋은 땅에 떨어지면 백 배, 어떤 때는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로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백 배는 만 퍼센트입니다. 만 퍼센트. 여러분, 지금 세상은 지금 우리나라, 글쎄요, 우리나라 이자를 얼마 주는지 몰라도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대 됩니까? 은행 자산에 내가 어떤 거 투자했는데 구 퍼센트대 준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프로대를 준다는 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만 퍼센트에 만 퍼센트, 백 배는.
천국의 놀라운 비밀이 여러분 오늘 정확히 알려져서 정말 여러분이 이 땅에 신앙생활하면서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다시 말하면 씨 뿌린 자 비유를 모르면 천국의 어떤 비유도 너 이해 못하는 까막눈이다. 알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수도 없이 들었던 말씀이지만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을 잘 듣고 천국을 여는 신앙생활의 네 단어를 가슴 속에 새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딱 한마디로 말하면 내 마음밭을 옥토로 만드는 거예요. 그거 외 다른 거 없어요. 내 마음밭이 옥토되지 않은 한 어떤 신앙생활에도 천국은 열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옥토의 밭, 좋은 밭은 도대체 어떤 마음을 가리키고 있는가? 첫 번째는 착하고 좋은 마음입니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의 말씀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여러분, 신앙생활의 제일 첫 번째 중요한 천국을 열려면 우리의 마음밭이 착하고 좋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착한 아이 그러면 어떻습니까? 부모님 말씀하면 예의에 잘 듣는 아이예요. 여러분, 부모님 말하는데 티격대고 팍 하고 그러면 그 아이가 착하다고 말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착한 아이면 선생님이 말하면 학교에서 이해하고 잘 듣고, 가정에서 부모가 말하면 이해하고 잘 듣고, 동네에서 어른이 말하면 이해하고 잘 듣는 것. 그게 착한 아이 아닙니까? 여러분, 착한 것은 관계입니다. 관계. 여러분, 주의 종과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여러분, 저를 볼 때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죠? 여러분, 어떤 모습으로 저를 보시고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정말 잘 잘못하는 것, 제일 바보스럽고 어리석게 하는 것은 주의 종과 이게 좀 관계가 안 좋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 천국은 열 생각하지 마십시오. 천국은 꽉 닫혔습니다. 열리지 않아요. 왜? 여러분, 그 마음이 씨 뿌리는 자가 씨아서 천국 말씀을 뿌리는 거거든요. 씨 뿌리는 자는 누굽니까? 여러분, 그냥 뭐 세상 사람이 이렇게 씨 뿌리는 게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여기 씨 뿌리는 자를 의미하는 것은 주의 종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케리그마라고, 케리그마. 여러분, 설교라는 단어를 쓸 때 우리는 케리그마라는 단어를 씁니다. 선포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왜? 이 케리그마는 공적인, 권위적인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입니다. 그게 케리그마예요. 케리그마 선포될 때만 사람들은 반드시 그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케리그마 선포할 때 하나님의 권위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케리그마 선포될 때 반드시 그 공동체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형성이 됩니다. 이게 케리그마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이 케리그마가 선포되거든요. 근데 케리그마 선포되는 그 선포의 말씀을 여러분 만약에 마음이 좀 불편하고 나쁘고 그러다면은 어떻게 그 마음, 말씀 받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에서 작아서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서 하며 쓰신 단어가 참 멋있어요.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답니다. 여러분 어떻게 말하면 혼을 쪼개, 혼을. 혼이 혼으로 먼저 들어와. 그러니까 내 혼이 만약에 다치고 내 혼이 막혀버리면 하나님 말씀이 아무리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옵니다. 하나님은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말하지 않고 혼과 및 영과 관절과 골수라고 말했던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전 여러분의 마음이 착하고 좋은 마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목사를 잘 보십시오. 저를 볼 때마다 아, 그래도 참 잘생기셨다. <laughs> 그래서 저는 듣기도, 저도 할 수 있으면 여러분에게 아주 집에서 이렇게 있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이 주일 말씀 때마다 나름 때 빼고 광내고 막 나름대로 꾸며요. 그렇죠? 머리도 몇 번 좀 하고 화장도 좀 하고 좀 바르고, 왜? 여러분이 좀 잘 보이고 싶어서. 잘 보여서 여러분의 마음이 좀 후덕하고 좀 좋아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쑥쑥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분 주님과 좋은 관계를 맺는 여러분 신앙생활의 아름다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착하다는 사실 그 정도의 느낌이 아닙니다. 이 착하다는 언어가 칼로스예요. 칼로스. 원어로 말하면 칼로스. 이 칼로스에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떤 뜻이냐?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 마음이 칼로스예요. 쉽게 말하면 부모가 아버지가 공부해라 그러면 자식이 착한 아이 뭡니까? 예. 그리고 공부하잖아요. 아버지가 뭐라고 말했어요? 뜻을, 공부하는 뜻을 갖고 말했을 때 이 아이가 예 하고 받아들이는 그 마음. 이게 칼로스예요. 칼로스. 여러분, 주의종이 이 강단에서 선포하는 모든 말씀은 때로 여러분을 책망하는 말씀도 있어요. 근데 보통 모든 목사님들은 설교를 백으로 본다 그러면은 전체 설교를 백으로 본다면 한 팔십에 칠십까지는 축복된 설교를 많이 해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에 삼십 퍼센트 정도를 때로 여러분의 마음을 각성시키고 회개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깨우는, 일깨우는, 좀 묵은 땅을 기경하는 그런 말씀들을 좀 강하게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많은 설교들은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가 여러분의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모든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여러분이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을까? 어떻게 소망 가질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전하는 것이 모든 목회자의 공통적인 주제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착한 이 뜻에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마음이 있어요. 전 여러분이 이 강에 선포된 모든 말씀 그대로 여러분이 착한 마음으로 그 뜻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축복받으라면 복을 받으시고요, 사랑하라면 사랑하시고요, 회개하라면 회개하시고요, 용서하라면 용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게 칼로스예요. 칼로스. 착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내 마음의 뜻이 일치되는 마음. 여러분, 그래서 강대 선포된 모든 말씀을 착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칼로스의 뜻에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캐리가면 권위적인 말, 권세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파할 때 여러분, 그 바리새인이 뭐라고 했으면, 야, 권세는 세교원이로다. 함이 능력이 있단 말씀, 능력이 느껴진단 말씀이에요. 그래서 권세는 세교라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 뭘까요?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그 말씀을 주여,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아멘이란 뜻이에요. 아멘은 그 말씀대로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아멘입니다. 아멘 할 때마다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아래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칼로스의 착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설교 들을 때 확 닫고 있으면요, 여러분이 좀 듣고 있는지 아멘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아멘 하는 순간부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내가 그 말씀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그 말씀 아래 내가 순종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앞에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칼로스, 착한 마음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이 있어요. 이 칼로스의 세 번째 뜻은 창조적인 질서의 아름다움이라는 뜻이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 우주를, 이 지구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빛이 있으라. 그러면서 뭡니까? 빛이 있었고, 그 다음에 무슨 생각입니까? 그대로 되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놀란 말씀을 창조할 때 그 말씀의 모든 것들이 여러분 혼돈하고 공허하고 아버지 흑암이 깊었던 이 우주가 놀라운 창조적인 말씀에 그대로 질서 있게 아름답게 창조되어서 이 우주를 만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 그것이 칼로스라는 단어예요. 착한 마음이 뭡니까? 여러분, 내가 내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 말씀이 내 영혼에서부터 모든 것들을 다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질서보다 아름다움으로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아멘으로 딱 듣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그 말씀의 창조의 능력으로 내 모든 영혼을 하나님의 질서의 아름다움으로 회복시키십니다. 질병을 치유하시고요, 회복시키시고요, 여러분 모든 불통한 것들을 뚫어 형통케 하시고요, 여러분 인생의 근심 걱정 열매를 다 사라지게 만들고 소망으로 바뀌게 하시고요, 위로를 하시고요. 아멘. 여러분 심령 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이 칼로스, 여러분 정말 착한 마음으로 들으면요, 말씀은 여러분 영혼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질서로 바꿔 버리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곳에서 말씀 듣다가 치유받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또 받고 저쪽에 나가 치유받지 마시고 이 강단에 선포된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심령 속에 치유의 말씀이 있거든 여러분이 육체가 치유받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 말씀은 치유의 능력의 말씀을 나가는 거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인생 살다가 축복받으라는 말씀을 듣거든 여러분 삶이 축복으로 모든 질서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답답하고 정말 무겁고 힘들고 어려워서 막막했던 것, 소망의 말씀을 전하면 그 소망의 말씀이 여러분의 모든 심령 속에 영적인 질서를 소망으로 세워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칼로스예요. 그게 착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 영혼 육을 배열할 수 있도록, 사랑 질서나 아름다움으로 배열할 수 있도록. 그렇잖아요. 여러분 사영리를 전도해 보시면 이게 무슨 말인 줄 알아요? 내가 내 인생 주권적으로 내가 주인 되어 살면은 여러분 삐쭉삐쭉 빼쭉 별, 별게 다 나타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왕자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서 살아가면 아주 질서나 아름다움이거든요. 그게 사영리에 나와요. 그림으로 딱 나오는 겁니다. 왜 그러한 것인가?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은 무질서함을 살아요. 여러분 내가 내 인생 살려고 몸부림치면 질서가 없어요. 여기 터지면 저기 터지고 저기 터지면 여기 터지고. 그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의 왕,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을 창조의 아름다운 질서로 회복시키시면 나는 가장 아름다움으로 회복되어집니다. 저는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들이 가장 아름다움으로 우리 하나님의 창조했던 그 아름다움으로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좋은 마음이죠. 착하고 좋은 마음이에요. 두 번째가 좋은 마음이에요. 좋은 마음은 아기도스라는 good이라는 뜻이에요. Good. 여러분, 근데 그냥 좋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이 아기도스 뜻은 어떤 뜻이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마음이란 뜻이 있어요. 여러분 아기도스라는 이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마음. 여러분 이 말씀 아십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네가 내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 왜 그런 말을 쓸까요? 그게 아기도스의 좋은 마음이에요. 착한 마음은 하나님의 놀라운 우리의 인생을 바꾼다면 좋은 마음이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말씀을 듣는 마음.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듣을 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여러분 속에 주님이 말씀하실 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아멘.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가 내 안에 거하면, 이 역사가 바로 아기도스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마음, 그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천국을 열려면 첫 번째로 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따라서 착하고 좋은 마음.
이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시작하면 놀라운 천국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신앙생활의 두 번째 단어가 주목할 텐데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 깨닫는 거. 여러분, 깨닫는다는 말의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이해하는 거, 이해. 여러분, 정말 강대 선포된 말씀을 잘 이해하십니까? 잘 깨닫고 정말 그걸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오늘 여러분 들었던 말씀이 정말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바꿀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학생들은요, 공부할 때 이해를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복습을 해야 돼요, 복습을. 선생님이 막 진도 나간 거 그거 듣고 잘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집에 돌아와서 그 공부한 것을 복습해야 됩니다. 여러분, 공교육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절대 하지 말라는 것이 선행학습이에요. 선행학습. 선행학습하면 망칩니다. 아차 싶으면 망칩니다. 우리나라는 사교육이 뭡니까? 선행학습하라는 거죠. 근데 실제 공교육한 사람들은 선행학습이 망쳐요. 왜? 선행학습을 먼저 배우면 어떡합니까? 다 배웠으니까 학교에서 뭐예요? 잠자요, 잠자. 배울 게 없거든요. 잠자요. 그러면서 뭡니까? 그 많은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요. 자기 공부하고. 근데 여러분, 그게 공부에서 가장 탁월할까요? 아니에요. 진짜 공부는 선행학습이 아니라 여러분, 학교든 공교육이든 아니 사교육이든 공동체라는 것입니까? 복습의 복습. 복습을 하는 아이들. 여러분, 복습을 해야 정확하게 그것이 뭘 배운지 이해하죠. 근데 여러분, 세상의 아이들은 전부 다 복습을 하, 부모들이 복습하라. 야, 학교에서 하는 거 좀 복습하라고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의 영적인 복습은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이런 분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이 무엇이 탁탁탁 적어갖고 그걸 가서 집에 가서 오늘 말씀이 목사님 뭐라고 했을까? 아, 착하고 좋음. 아, 그래. 몇 장이라 했지? 찾아보고 복습합니까? 여러분, 아이들이 공부하려면 그냥 가만히 또 공부하는 게 아니라고요. 정말 자기들이 문제를 풀고 문제를 푼 것을 틀린 것을 다 체크하고 체크한 다음에 다시 한번 틀린 문제만 또 보고 또 체크한 다음에 막 해보고 다시 풀 다음에 또 체크해보고 그러면서 풀린 틀린 문제를 자꾸만 이해시키는 것. 그게 실력이에요. 실력. 아는 걸 자꾸만 하는 것도 실력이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틀린 걸 자꾸만 이해하는 것. 그래서 모르는 걸 자꾸 넓혀가는 게 그게 공부의 실력 아닙니까? 근데 왜 여러분 영적인 세계에서 왜 하나님 말씀은 그냥 가만히 듣고 가만히 살면 다 된다고 생각합니까?
천국이 가만히 두고 가만히 있으면 다 열리면 이 세상에 천국 누릴 사람이 다 있죠. 근데 천국 누릴 사람 실제 많지 않거든요. 인생에 수많은 허덕이며 사는 사람이 더 많거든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돼요. 깨달아. 깨달으려면 뭡니까? 여러분이 그 말씀을 잘 이해했는가를 자기에게 물어봐야 돼요. 종민아, 오늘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했지? 목사님이 네 가지 정확히 뭐지? 하나, 둘, 셋, 넷. 그 말씀의 근거는 어디 있지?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어, 요걸 근거로 했는데, 자, 착하고 좋은 마음은 뭐야? 아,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점검하면서 여러분 체크하지 않으면요, 천국을 열어갈 수 있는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 되리라. 여러분, 만 퍼센트 백 배를 주려면 뭘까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전 이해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확히 자꾸만 깨달아야 돼요. 제가 이, 이 말씀을 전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이 가슴 속, 이 영혼 속에 말씀을 다 집어넣고 끄집어넣다, 집어넣다, 끄집어넣다, 집어넣다, 끄집어넣다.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냥 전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을 집어넣고, 그렇잖아요. 그다음에 그걸 계속 끄집어내는, 끄집어내는 거예요. 말씀을 끄집어내고 또 끄집어넣고 끄집어내고 끄집... 왜 이거 하지 않으면 어떻게 여러분 앞에서 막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까? 말씀을 계속 계속 놓고 가서 끄집어내고 계속해서 끄집어내고 계속 놓고 계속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제 영혼 속에 말씀이 쫙 끼었을 때 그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설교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받습니까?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이 말은 뭡니까? 말씀을 듣고 흘려보내지 말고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왜? 이 말씀은요, 여러분이 한 주간 살아갈 말씀이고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일평생 살아갈 말씀인데 그 말씀을 여러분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아야 되죠. 그럼 뭐라고 약속한 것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천국은 퍼센트가 아닙니다. 천국은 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이 기적을 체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역사가 있어요. 이 역사. 아니, 없다고요? 아니에요. 중국의 한 어떤 사람이 딥시크라는, 아, 딥시크 알원이라는 아니, 에이아이 인공지능 하나 다 개발했거든요. 엔비디아의 주가가 하루아침에 팔백사십 조가 빠져나갔어요. 팔백사십억이 아니라 팔백사십 조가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렸어요. 머리 좀 반득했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백 배가 없다고요? 여러분 하루아침에 팔백사십 조, 일 조가, 일 조가 얼마큼 큰 돈인지 아십니까? 우리 평생 일 조 못 갔잖아요. 평생 가질 돈이 일 조가 안 되잖아요.
백억, 여러분, 대한민국의 부자 조금만 있으면 한 자산으로 한 삼사십억 갖고 좀 집에 안에 있으면 부자라고 하지만 그것도 몇 퍼센트 안 되거든요. 근데 한순간에 주가는 팔백사십 조가 사라져버려요. 그냥 휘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천국의 백 배 있어요. 여러분 심령 속에 정말 여러분 오늘 이 네 단어를 정확히 배우고 여러분 말씀 속에 있어서 여러분 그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 삶 속에 천 배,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놀라운 복을 천국의 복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뭐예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이해하는 것, 이해하는 것. 어떻게 하라고요? 복습하는 것. 아멘? 복습하는 것. 아멘? 복습하는 것. 여러분 나갈 때 그냥 나가지 마시고 오늘 목사님이 무슨 말씀했지? 하나, 둘, 셋, 넷 딱 점검해 보십시오. 나갈 때 그렇게 기억 딱 해놓으면 안 잊어버려요. 세 번째, 여러분 신앙생활의 네 단어가 참 중요한데 세 번째는 말씀을 듣고 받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볼까요? 마가복음 사 장 이십 절 말씀 시작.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이것은 여러분 받아들인다는 것은 호의를 호의롭게 호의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너 내 호의를 거절해? 내가 선한 호의로 줬는데 아, 탁 튀면 뭡니까? 거절하면 어떻게 합니까? 민망하잖아요. 그 불쾌하잖아요. 그리고 화가 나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정확한 호의를 여러분이 받아들이지 않고 거절하면 어떻게 하십니까? 마음이 민망스러워요. 다시 호의를 베풀겠습니까? 싫어요. 왜? 마음 상할까 봐. 여러분 받는다는 말이 뭔가요? 호의를 가지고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호의를 보이는 호의를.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호의를 보입니까? 너 복 받아라 그러면 주님 그 복을 내가 받고 싶습니다. 너 사랑하라 그러면 주님 그 사랑을 내가 사랑하고 싶습니다. 너 행복해라 그러면 그 행복 내가 행복하고 싶습니다. 너에게 소망이 있을지도 그 소망을 나에게 있기로 합니다. 이게 호의예요. 호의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호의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냥 들어요. 그냥. 그 말씀은 나에게 주는 건데 너 건강해라 주님 그 말씀대로 내가 건강이라고 합니다. 그게 호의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여러분이 받는 것은 그 말씀대로 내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그걸 호의로 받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복을 받아요. 왜 주님은 똑같은 말씀 같은데 씨 뿌린 비유를 어떤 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어떤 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썼을까요? 그냥 주님이 헷갈려 쓴 걸까요? 아니 그냥 쓴 사람이 헷갈려 쓴 아니에요. 여러분 호의로 받는 것은 삼십 배부터 시작해요.
근데 깨닫고, 내가 깨닫고 딱 붙잡는 것은 뭡니까? 백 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깨닫는 게 탁월한 거예요. 천국을 여는 게 큰 거예요. 호의는 뭡니까? 말씀이 선포될 때 여러분이 정말 좋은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오늘 건강하라고 어? 치유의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주여 내가 건강이 원합니다. 그게 호의로 받아주는 거예요. 에이, 뭐 건강이 뭔가 그러면 안 되지만 호의로 여러분이 받아들여서 여러분이 마음속에 아멘, 주님 그 말씀대로 건강하고 싶습니다. 주님 그 말씀대로 우리 가정이 행복하고 싶습니다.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 이게 호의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뭡니까? 말씀을 듣고 받는 거. 자, 첫 번째 뭐라고요? 착하고 좋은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 두 번째 뭐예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세 번째 뭐예요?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것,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말씀 들으면 주여, 저 말씀대로 우리 인생이, 내 인생이, 저 말씀대로 우리 가정이, 저 목사님이 선포된 말씀으로 내 자녀가, 저 말씀대로 하나님 나의 산업이, 저 말씀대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호의로 받아들이는 것, 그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축복을 맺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볼까요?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의 말씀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여러분, 지킨다는 말은요, 굳게 잡는다는 말이에요. 굳게 잡는가? 여러분, 저 솔직히 농촌에 살아본, 시골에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사실 모르지만은, 여러분, 벼농사잖아요. 우리나라 벼농사. 그럼 벼농사 하는데 뭐 심으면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자랍니까? 아니에요. 병충해 오지요. 가뭄도 오지요. 홍수도 오지요. 태풍도 오지요. 그거 다 이겨나가야 그래도 추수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과, 포도 이런 열매를 딸 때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다 자랍니까? 그러면 다 농사 짓죠. 아니에요. 병충해 오죠. 태풍이 뭐 떨어지기도 하고요. 수없는 어려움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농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작년에 태풍 났다고 올해 안 심습니까? 아니, 심으면 또 태풍에 날아갈 텐데. 아니에요. 오늘 또 농사 져요. 작년에 병충 있다고 올해 모내기 안 합니까? 아유, 심어봐야 그냥 다 병충이 먹어버릴 텐데. 아니에요. 오늘 또 열심히 올해도 심어요. 그게 바로 지킨다면 지킨다. 굳게 잡아라. 너 말씀이 떨어졌을 때 그 말씀에 인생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모든 것들이 있을지라도 걱정하지 마. 지켜. 그 말씀을 굳게 잡고 있어. 왜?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니까. 말씀대로 역사가 일어날 것이니까. 아멘. 그게 지킨다는 말이에요. 지킨다.
그게 지킨단 말이에요. 그 인내란 뭐냐면 인내는 확고부동한, 확고부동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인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그냥 떨어지자마자 이루어지면 참 좋겠죠. 근데 어떤 건 떨어졌을 때, 내 영혼에서 심어졌을 때 그 심는 것에 씨앗을 발하고 그 다음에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가지가 나고 열매를 맺을 때까지 자라면서 열매를 맺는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알아요. 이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 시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 여러분, 세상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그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네 단어, 여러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씨 뿌린 자가 씨를 뿌려나갈 때 내가 좋은 밭 된다는 것은 이 네 가지 단어예요. 참 기억해볼까요? 첫 번째 뭐라고요? 착하고 좋은 마음. 정말 여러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 듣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들어요. 좋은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두 번째 뭡니까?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그냥 듣고 나가지 마십시오. 세상의 공부도 복습하지 않은 아이들을 축복하지 않습니다. 복습하지 않으면 그 아이의 인생에 어떤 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똑같아요. 여러분, 그 말씀을 내가 복습하지 않고 내가 기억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 말씀 나의 삶 속에 역사하십니까? 그래서 말씀을 듣고 깨달을 때 어떻게 준다가 하나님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예요. 여러분, 근데 이거 힘들면 삼십 배부터 받으려면 됩니까? 말씀을 호의로 들을 때 받아들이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받는다는 말은 뭡니까? 호의를 받아요. 하나님 말씀이 호의로 나가는 거잖아요. 너 축복받아라. 너 행복해져라. 너 건강해져라. 너 치유받아라. 다 그 말씀 아닙니까? 그러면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호의로, 내 하나님의 호의를 내가 받아들이는 것. 그러면 뭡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역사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들은 말씀을 여러분이 다 지켜버리면 반드시 그 말씀대로 여러분의 삶 속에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세상 열지 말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천국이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로운 삶을, 축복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